38절에서 42절까지 우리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clears throat> 10장 38절에서 42절까지 우리 교독으로 읽어요. 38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우리 같이 읽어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았거든요. 예수를 버려야 예수님을 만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예수를 버려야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건 제가 그냥 응용한 말씀인데요. 어떤 신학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을 버려야지 하나님을 만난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이 구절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잠깐 오늘 본문에 대한 내용을 잠깐 좀 숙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이제 베다니 지역이거든요. 거기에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이 있는데 그 집을 예수님이 굉장히 많이 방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런고 하면 그 예수님의 친구죠. 나사로. 이거는 마리아하고 마르다의 오빠가 나사로인데 나사로가 죽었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이 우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가정을 예수님이 굉장히 깊게 생각하는 가정이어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시면 주로 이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시면 주로 이 집이 편해가지고 이 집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리아하고 마르다는 어떤 마음을 갖느냐 하면 예수님이 오시니까 아, 내가 예수님 어떻게 대접해 드리지? 내가 예수님 어떻게 기쁘게 해드리지? 이제 그런 마음을 품지 않겠어요? 그리고 예수님 오시면 내가 지난번에는 중식으로 대접을 했는데 이번에는 양식으로 대접을 할까? 아니면 한식으로 대접을 할까? 그렇게 이제 음식을 준비하는 마음을 가지고 늘 예수님이 오는 것을 이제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음식을 준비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준비하고 또 장만하는 입장에서 보시면 예수님만 대접하면 좋겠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모시고 오면 기본적으로 몇 명이 더 따라 붙어요? 제자가 몇 명이었어요? 12명이니까 기본적으로 12명은 따라 붙잖아요. 거기다가 어떤 사람들이 따라 붙겠어요? 뭐 병든 자, 뭐 앉은뱅이들, 뭐 이런 분들이 막 따라 붙을 거란 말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만 방문을 하신 게 아니고 12명의 제자들과 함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서 이 집을 방문을 했단 말입니다. 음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예수님께서 오시자마자 이 마르다의 마음이 굉장히 분주해졌습니다. 준비는 어느 정도 됐지만 근데 손님이 딱 집으로 돌아오면 그때부터 준비할 일이 굉장히 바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니까 마르다가 굉장히 마음이 급해지고 분주해져서 빨리 예수님을 시장하지 않도록, 배고프지 않도록 해드려야 되겠다. 그리고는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누가 안 보이는 거예요? 누구요? 동생 마리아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집애 이거 어디 갔어? 성경에는 그런 얘기 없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상상을 해보는 거야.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이러고 봤더니 그 마리아라는 동생이 어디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딱 무릎 앞에 앉아가지고 눈을 말똥말똥 뜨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막 청취를 하고 있는 거예요. 턱을 이렇게 개놓고는 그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르다 입장에서 보면 어떻겠습니까? 너무 얄미울 것 같아요. 준비는 나만 하나? 일은 나만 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마리아는 나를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그냥 예수님 말씀 듣겠다고 그 자리에 들어가서 있는 모습이란 말이죠. 여러분, 그때 그 시대상으로 보면은 마리아가 얌전한 사람일까요? 마르다가 여자 같고 얌전한 사람일까요? 누구일 것 같으세요?
예? 마르다예요. 마르다. 그 당시 남자들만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 여자가 거기 쑥 들어가가지고 앉아있는 건 그렇게 얌전한 모습은 아닐 겁니다. 오히려 마르다는 남자가 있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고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 그 모습이 더 얌전하시고 더 그 여성스러운 모습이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마르다가 준비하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가겠어요? 이제 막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마리아가 계속해서 예수님 앞에 앉아 있으니까 자꾸 눈치를 주는 거야. 나와, 나와, 나와. 네. 야, 나와. 근데 그냥 계속 예수님만 보고 있는 거예요. 나오라고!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가서 예수님, 나 바빠 죽겠는데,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예수님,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앉아가지고 말씀 듣고 있는데 좀 나를 도와주라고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대답을 하는 게 옳겠어요? 어떻게 얘기하는 게요 옳겠어요? 마리아야, 야, 언니 혼자 일하고 있지 않니? 가서 도와줘라. 그리고 너 말씀 그렇게 사모하는 거 내가 알아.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따로 너희 둘만 만나가지고 내가 말씀을 가르쳐 줄게. 그러니까 마리아야, 빨리 가서 언니 도와줘. 여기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 음식 준비해야지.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셔야 옳을 것 같은데 오히려 예수님께서 41절 42절을 한번 보셔요. 거기 보시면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를 몇 번 불러요? 두 번 불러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그러면서 뭐라 그러죠? 마리아 편을 드는 것 같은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42장 2절 중반절을 보시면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어떻게 한다고요? 아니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리아가 택한 좋은 건 뭐예요? 예수님 앞에 말씀 열심히 듣는 거라고 보아도 좋을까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게 좋은 거라고 한다면 마르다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야, 음식 준비하지 마.
마르다, 음식 준비하지 말고 너도 들어와서 말씀 들어. 우리 밥 안 먹어도 돼. 지금은 말씀 듣는 게 중요한 거야. 요렇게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무슨 말일까 할 때 제가 이해하기에는 여기에 마리아가 좋은 것을 취했다라고 말할 때 마리아가 취한 좋은 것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었다고 하는 의미가 아니고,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마르다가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야, 나와, 나와, 나오라고! 근데 마리아가 어떻게 했다고요? 죽어도 안 나와요. 그리고 누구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 마리아가 말씀을 들었던 것이 좋은 것을 선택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마리아가 지금 누구만 고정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 고정해서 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으로 들어오실 때는 어떤 방식으로 들어오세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고 그리고 하나님 바라보면 눈물이 났던 때도 있었고, 우리 그런 방식으로 주님 앞에 들어와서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마르다가 와, 우리 집에 예수님이 오신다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해드릴까, 어떤 밥을 해드릴까, 어떤 음식을 드릴까, 그렇게 예수님을 생각하다가 갑자기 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안 보이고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리아가 보이는 거예요. 왜 마리아는 나를 안 도와주지? 왜 마리아는 저리고 있지? 왜 마리아는 동의하지 않지? 왜 마리아는 이러고 있는 거야? 사람이 보이기 시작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 가운데 처음에는 예수님을 바라봤던 그 마음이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바뀌어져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초점을 잃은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중요한 게 뭐죠? 예수 바라보는 거죠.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는 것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앞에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잃어버렸어요. 부엌일을 해도 괜찮아요. 주님만 바라보면 돼요. 내가 그냥 가난해도 괜찮고 부해도 괜찮고 내가 아파도 괜찮고 건강해도 괜찮아요. 어떠한 상황이든지 주님 바라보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어떤 경우들이 많아요? 처음에는 뜨거웠죠. 그런데 어느 순간 주님 바라보는 일을 멈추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떤 때는 우리가 주를 위해 정신없이 산다고 살았는데, 나름대로 살았는데 한순간 되돌아보니까 내 계획만 이렇게 있지 주님이 온데간데 없어요. 내 일로 너무 바쁜 것 같고 그냥 사람 일이 너무 복잡한 상황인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바라봤는데 어느 순간 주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20년 전이었나요? 한국교회에 굉장히 유명했던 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내려놓음. 그 책이 너무 잘 팔리니까 그 저자가 또 다른 책을 내놨어요. 그 책 제목이 뭐냐? 더 내려놓음. 이렇게 책에 제목을 줘서 또 내놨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내려놓는 거 참 중요해요. 내가 내려놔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고, 내가 내려놓음으로 주의 나라가 세워지고. 여러분, 내려놓는 건 근데 기독교의 본질은 아니에요. 여러분, 가장 잘 내려놓는 분들은 누가 더 잘하실까요? 스님이 더 잘하죠. 법정 스님을 따라갈 분이 계시겠어요? 그 비움, 내려놓음, 더 내려놓음. 그렇지 않겠어요? 내려놓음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끝까지 가야 되는 그건 뭐예요? 마리다가 뭘 놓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바라보지 않는 거를 놓쳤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요구하는 거는 뭐겠어요? 채워야 되는 거예요. 내가 비웠으면 그 비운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헌신했으면 그 헌신의 자리에 주님이 들어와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여드림이고 채워드림이고 구별됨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내 마음을 내려놓는 이유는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실 평강과 은혜가 있기 때문인 거 아니겠습니까? 믿으시죠? 아멘이 작으실 줄을 제가 늘 안다 그러죠. 예. 그래요, 안 그래요? 맞잖아요. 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평안이 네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마음이라고요. 그러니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언젠가 어느 순간 믿음 생활하다가 비전이라는 말, 성장, 부흥, 성과, 대의, 명분, 그런 말로 우리가 뭐를 할 수 있어요? 나의 유익을 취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로 갔는지 사라져버리고, 그리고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라 그랬는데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어느 순간 이게 내 최고의 목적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2차 전도 여행 때 사실은 아시아로 가고 싶었어요. 아시아로요. 왜 아시아로 가고 싶었느냐? 아시아에 가면 소아시아의 수도인 에베소가 있는데 그 에베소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잖아요. 여러분, 물고기가 물을 잘 만나야 되잖아요. 물 있는 곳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내가 이렇게 전도여행을 쭉 다녀보니까 아, 내가 에베소에 가서 가르치고 에베소에 가서 유대인들을 만나고, 아, 그러면은 굉장히 폭발이 일어나겠구나. 영적인 폭발이 이게 일어나겠구나. 그거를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2차 전도 여행 때 어떻게 하죠? 아시아로 가는 걸 막으세요. 그리고 유럽으로 가게 하시거든요. 그리고 빌립보로 가서 빌립보 교회를 세워요. 그리고 세월이 지나 어찌 어찌 해가지고 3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그때야 에베소를 가요. 에베소를 가서 말씀을 증거하는데 아우, 성도님들이 그냥 말씀을 그냥 막 쪽쪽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를 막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가, 에베소 교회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려오면서 부흥을 했어요. 사도 바울 생각이 맞았어요. 내가 에베소를 가면 나랑 맞는 교회인 거예요. 나랑 맞는 지역인 거예요. 근데 목회자가 더 기쁜 게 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것도 기쁜데 뭐가 기쁘냐 하면 사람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변화가. 아데미 여신을 향해서 섬겼던 그 뭐 마술책들, 그런 모든 그 뭐 그런 뭐 우상 조그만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다 가지고 와서 불을 태워버려요. 근데 그게 5억이나 넘는 돈을 태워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것만큼 더 큰 부흥이 어디 있겠어요? 내가 바뀌었는데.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이제 나는 로마도 가야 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로마도 가야 되리라.
사도 바울은 야망이 큰 자인가요? 내가 에베소에서도 이렇게 큰 교회를 이뤘으니까 내가 로마도 가가지고 큰 교회를 내가 한번 이뤄봐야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다가 마침 하나님께서 거기서 어떤 유대인들이 선동하는 사건들이 일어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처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유대인들에게 잡혀가지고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이 뭐냐? 내가 가이사랴한테 가가지고 재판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로마로 가게 되거든요. 근데 로마로 갈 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죄수의 몸으로 가요. 근데 로마에 가서 진짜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이 내가 한번 큰 교회를 이뤄보겠다고 하는 마음이었다면, 여러분, 로마에 가서 1년을 지냈는데 죽을 것 같아요. 아, 내가 감옥에서 못 나오는 거 아닐까? 2년 동안 감금되었었거든요. 그리고 2년째가 지나가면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다가 편지를 써요. 그러니까 로마에 감금되어져 있을 때 사도 바울의 마음이 빌립보서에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답답해 죽겠다. 내가 에베소에 있는 교회처럼 큰 부흥을 이루고 사람들이 뒤바뀌고, 아, 그런 일들이 이 자리 가운데 있었어야 되는데 천추의 한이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무슨 이야기로 빌립보서에서 편지를 쓰냐면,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노니 너희들도 기뻐해라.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 처음부터 끝까지 무슨 마음이 있는 거예요? 두 가지를 기뻐했어요. 시위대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들의 사도 바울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거든요. 군인들이. 내가 그 군인들이 몇 명 안 되는데 이 사람들에게 복음 증거하는 것이 기쁘다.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요. 내가 감옥에 갇혀 있다고 하니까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나를 대신해서 예수를 더 열심히 증거를 하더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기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큰 교회를 이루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복을 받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내 뜻을 이루고자 했다면 그건 사도 바울이 아니었을 거예요. 사도 바울은 끝까지 그 마음 가운데 누구를 놓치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의 그 거룩하신 뜻이요. 에베소에서 부흥을 주셨던 분도 누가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거예요. 내가 에베소를 가고 싶었는데 유럽으로 그 길을 트셨던 분도 누구신 거예요? 예수님이셨던 거예요. 내가 로마에 가서 말씀을 증거할 수 없었는데 감옥에 갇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그것도 누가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자리에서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빈곤에 처할 줄도 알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는데 사도 바울은 늘 누구만 붙들고 누구를 생각하고 누구의 뜻을 귀 기울이고 살아왔던 거예요. 여러분, 누구요? 예수님이요. 사도 바울은 내가 이만큼 내려놨으니까 내가 이렇게 큰 교회를 이뤘어요. 내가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네. 유럽의 빌립보 교회를 세운 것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로마에 가서 그 시위대 장관, 시위대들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증거했던 것도 누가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 삶을 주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교회가 구제가 목적입니까? 그건 아니죠. 구제는 교회도 하지만 누구도 합니까? 다른 단체들도 해요. 불교서도 하고 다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면 나는 어떻게 살았을까? 물론 맞아요. 그것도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겠어요? 내 안에 뭐로 가득 차 있어야 돼요? 성도들, 누구로요? 나로. 내가 아니고요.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야 되는 거죠. 이 교회가 주님이 하신다면요, 성도님들의 가정을 주님이 이끌어 가신다면, 성도님들의 사업과 직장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러면 주님은 반드시 좋은 것으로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근데 우리 마음 가운데 자꾸 그러니까 마르다가 뭘 놓쳤어요? 처음에는 주님, 내가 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갑자기 마리아가 보이면서 내 공로가 드러나고 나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마리아는 이러고 있으면 되겠어요? 예수님 앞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마리아도 괜찮고 너도 괜찮은데 마리아가 잘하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 바라봤던 거고 너가 놓친 건 뭘 놓쳤다는 거예요? 예수로 시작했다가 나의 의가 드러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이 사역 초기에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모든 사도들 가운데 가장 늦게 된 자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에베소에 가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내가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근데 디모데전서를 가서 보시면 그때는 이제 하나님 앞에 가기 직전이에요. 그때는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왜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혜가 더 큰 거예요. 그 은혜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사순절을 지나가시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성도님들을 끝까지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믿으시죠? 예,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이 부흥의 자리를 주신다 할지라도요, 그 자리에 하나님을 높여드리지 않고는 내 삶에 진정한 하나님의 부요하심이 찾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찬양 골랐거든요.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찬양하시면 좋겠습니다.